유명을 달리하신 근로자분들의 명복과 부상자분들의 빠른 쾌유를 빌면서 유가족 여러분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먼저 화재 발생 개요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재 발생 개요는 저희 119 종합상황실에서 6월 26일 13시 16분에 새롬동 2-2블록 H1 블록 주상복합 신축공사 현장 지하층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는 신고를 지나가는 행인으로부터 접수를 하였습니다. 참고로 화재가 발생한 동주상복합 아파트는 지상 24층, 지하 2층, 7개동으로서 386세대의 규모로 2016년 6월에 착공하여 금년도 12월 386세대가 입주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근본 화재로 현장 근로자 중 사망자 3명, 중상자 3명, 경상자 34명, 총 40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신고 접수 후 3분 만에 저희 선착대가 현장에 도착해서 화재 진압을 하였습니다. 화재 현장에 소방관 289명 등 총 403명의 인력과 헬기 등 63대의 장비를 투입해서 화재 진압에 총력을 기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피해자 현황 및 후속 대책입니다. 26일 공사 현장에서는 169명의 근로자가 투입되어 작업 중에 있었습니다. 이 중 화재로 인해서 사망자 3명, 부상자 37명 등 총 40명의 피해자가 발생을 하였습니다. 사망자 중 1명은 유성 선병원, 2명은 공주의료원에 분산 안치하였습니다. 부상자 중 37명은 대전, 청주 등 가까운 병원으로 이송하였으며 현재 17명은 치료 후 퇴원한 상태입니다. 현재 입원 중인 20명 중 3명은 중상이고 17명은 경상으로 9개 병의원에 분산 입원하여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건설사 측과 유가족 간의 장례에 대한 협의와 부상자 치료 및 보상 등의 조치가 빨리 진행될 수 있도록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으며, 아울러서 입주 예정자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건축물 안전진단이 조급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행정중심 복합도시건설청과 협조를 하겠습니다. 한편 대전지방노동청에서는 26일 19시에 해당 사업장에 대하여 전면 작업 중지 명령을 내렸으며, 향후 시설 등에 대한 안전보건 실태를 점검한 뒤에 이상이 없을 경우에 공사가 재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장 대응 활동 및 대책입니다. 13시 16분 화재가 접수된 후에 이 시간대별 주요 조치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3시 18분 소방청과 유관기관의 상황을 전파하였으며, 13시 19분 우리 선착대가 최초로 도착하여 인명구조와 화재 진압을 실시하였습니다. 13시 24분 대응 1단계가 발령하여 서단위의 긴급구조 통제단을 가동시켰으며, 13시 30분 중앙 119 구조본부와 충남, 대전, 충북 등의 공동 대응을 요청하였습니다. 13시 47분 대응 2단계가 발령되어 본부 단위 긴급구조 통제단을 가동시켰고 전 직원에 대한 비상 소집을 시켰습니다. 18시 47분에 이르러 화재가 완전 진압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인명구조 활동 상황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아파트는 아파트 공사 현장 지하에서 발생한 화재가 확대 중인 상태로 고층 및 지하층에 동시다발적으로 인명구조 요청이 쇄도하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적극적인 인명구조 활동으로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인적, 물적 자원을 투입해서 모두 45명을 구조하였습니다. 진압 및 구조대원이 옥내로 진입해서 35명을, 그리고 70m 굴절 사다리차 등을 활용하여 8명을, 대전 소방본부 헬기로 옥상에서 2명을 각각 구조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짙은 농연으로 시야가 확보되지 않은 관계로 우리 소방관 1명이 추락해서 부상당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세종보건소와 소방본부는 응급의료소를 운영하여 구조 즉시 환자에 대한 평가와 현장 응급처치 후 치료가 가능한 병원으로 부상자 37명을 즉시 이송하였습니다. 화재 진압 활동 상황으로는 지하 주차장이 넓고 가연성 외장재가 많이 적재되어 있는 관계로 화재 진압 및 잔화 정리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잔화를 정리하는 과정에서 추가로 구조가 필요한 사람에 대한 인명 검색도 병행적으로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대응 활동에는 70m 굴절차 등 첨단 장비를 적극 활용하여 다각적인 인명구조를 전개하였으며 중앙119 구조본부, 대전, 충남, 충북 소방본부 등 인근 기관과의 공조가 원활하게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서 보건소의 신속한 현장 처치, 경찰의 현장 통제, 대한적십자사의 식사 지원 및 군 및 의용소방대 등 유관기관, 단체 등의 긴밀한 협조로 효율적인 대응이 이루어졌다고 판단됩니다. 향후 대책으로는 정확한 화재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서 내일 28일 10시 30분부터 경찰 그리고 국과수, 대전지방노동청 등과 합동 감식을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근본 사고와 관련해서 고용노동부 등 유관기관과 협업하여 세종시 관내 공사장에 대한 합동 특별조사를 실시하는 등 저희 소방본부에서는 재발 방지에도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시는 사망자 및 부상자의 치료 등을 위해서 건설사와 관계기관과 긴밀히 협조하는 등 사태 수습에 만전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사고로 희생된 중국인 근로자 사망자 한 분과 부상자들 14분에 대해서도 중국 대사관과 적극적으로 협력해서 제반 후속 조치가 신속하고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재 발생 시 소방당국에 신속하게 신고해 주신 시민 여러분, 그리고 불편을 감수하며 화재 진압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신 새롬동 지역 주민 여러분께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